사람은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누군가는 당신을 지치게 하고 누군가는 당신을 살게 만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인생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곁에 둬야 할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혹시 지금 곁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당신은 이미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소중한 지혜입니다. 일부, 당신 곁에 꼭 있어야 할 사람들. 당신을 말없이 응원해주는 사람. 인생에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가는데도 알아주는 사람 하나 없어 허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 말없이 당신의 편이 되어주는 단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그들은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이 힘들 때 곁을 지켜줍니다. 대단한 조언이나 가르침을 주지 않지만 당신이 주저앉지 않게 존재로 힘이 되는 사람입니다. 조용히 커피 한 잔을 건네거나 별말 없이도 당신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그런 사람 말이죠. 그들이 곁에 있으면 이유 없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실패해도 나를 포기하지 않을 사람이라는 믿음이 생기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인생의 위기에서 사람을 알아본다면 이런 사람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이끌어주는 사람. 그 사람이 곁에 있을 때 왠지 모르게 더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어집니다. 언행에 신중해지고 성장하고 싶은 욕구가 피어납니다. 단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사람, 그게 바로 두고두고 곁에 있어야 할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당신을 판단하거나 지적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삶으로 조용히 본보기가 됩니다. 자신이 먼저 노력하고 행동으로 보여주며 당신이 본받고 싶게 만듭니다. 그래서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그 사람을 통해 당신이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됩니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 이 사람 앞에서는 나도 더 괜찮은 사람이 되어야지라는 다짐이 생기는 사람, 그런 존재가 있다면 당신은 이미 큰 행운을 가진 것입니다. 작은 기쁨을 함께 기뻐해주는 사람. 인생의 소소한 기쁨은 외롭습니다. 큰 성취는 누구나 칭찬하지만 아주 사소한 것, 예를 들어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어, 헬스장에 다녀왔어, 업무 마감했어 같은 평범한 일들은 대개 그냥 흘려듣기 쉽죠. 하지만 그런 사소한 일에도 진심으로 함께 기뻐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정말 잘했네. 너 요즘 열심히 하는 것 티나. 이런 말을 자연스럽게 해주는 사람. 그 사람은 절대 곁에서 떠나보내면 안 됩니다.
이런 사람은 당신의 일상을 진심으로 바라보고 당신을 있는 그대로 소중히 여깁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알아주고 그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응원을 건네줍니다. 삶의 의미는 이런 소소한 기쁨 속에 있다는 걸 이 사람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겁니다. 2부 인생의 질을 바꿔주는 곁에 두어야 할 4가지 인간상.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 인간은 누구나 듣는 것보다 말하고 싶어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은 생각보다 드물죠. 대화 중에 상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끼어들거나 관심 있는 척하면서도 결국 자기 얘기로 끌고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당신의 말에 조용히 귀를 기울이고 눈을 맞추고 중간에 끼어들지 않으며 고개를 끄덕여주는 사람이 있다면요? 그건 단순한 듣기가 아니라 마음을 내어주는 공감입니다. 이런 사람은 당신의 말에서 단어보다 감정을 먼저 읽습니다. 그 말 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라고 먼저 말해주는 사람. 그 사람은 당신의 외로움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당신의 말에 가치를 부여해줍니다. 이런 사람과의 대화는 단순한 소통을 넘어 치유가 됩니다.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해주고 삶을 이어갈 힘을 주는 그런 사람은 반드시 곁에 두어야 합니다. 당신의 성장을 질투하지 않는 사람. 사람들은 겉으론 축하하면서도 속으론 질투하기 쉽습니다. 승진, 취업, 연애, 사업 성공. 누군가의 좋은 일이 곧 내 불행처럼 느껴지는 게 인간의 본능이기도 하죠. 하지만 누군가가 당신보다 앞서가는 걸 부러워하기는 해도 당신이 잘 되는 걸 진심으로 축하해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당신이 꿈을 이루고 인정을 받고 높은 자리에 오를 때 진심으로 웃으며 박수 쳐주는 사람, 오히려 넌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어 라고 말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은 결코 흔하지 않기에 발견하면 꼭 품에 안고 가야 합니다. 그 사람은 당신의 성장을 나의 실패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성취가 마치 자기 일처럼 뿌듯한 사람이죠. 그건 곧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넓고 건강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라면 당신은 더욱 당당하게 꿈꿀 수 있고 불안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질투하지 않는 사람 곁에서는 성장이 두렵지 않습니다. 나의 변화를 존중해주는 사람. 사람은 변합니다. 사고방식도 취향도 살아가는 방향도 시간이 흐르면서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많은 인간관계는 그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해 금이 가고 맙니다. 너 예전엔 안 그랬잖아. 갑자기 왜 그래? 넌 변했어 라는 말은 의외로 상처가 크죠. 하지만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변했구나. 하지만 그게 더 너다워 보여. 그들은 당신이 예전과 달라졌다고 해서 거리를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변화가 성장의 증거임을 알아보고 지금의 당신을 다시 받아들입니다. 이런 사람 곁에서는 마음이 노딥니다. 내가 변해도 괜찮다는 확신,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도 누군가는 함께할 거라는 안도감이 생깁니다. 변화를 응원해주는 사람은 당신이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돕는 가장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함께 아파해주는 사람. 고통은 홀로 겪을 때 몇 배나 더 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그 아픔에 함께 아파해줄 때 우리는 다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그들은 괜찮아질 거야 라는 말 대신 정말 많이 힘들었겠다 라고 말합니다. 해결책을 주기보다 당신의 아픔을 옆에서 함께 알아주는 걸 선택하죠. 이런 사람은 당신이 울고 있을 때 위로보다 곁에 있어주는 것을 먼저 합니다. 무언가를 해결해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그 존재 자체가 위안이 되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과 함께하는 인생은 덜 외롭습니다. 괴로울 때 찾아갈 수 있는 단 한 명, 그 존재만으로도 인생은 견딜 만해집니다. 3부. 이런 사람을 만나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단점을 감싸주는 사람. 누군가는 당신의 단점을 고쳐주려 들고 누군가는 그걸 비웃거나 험담합니다. 하지만 진짜 좋은 사람은 당신의 단점을 바꾸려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싸줍니다. 이런 사람은 말합니다. 그런 부분도 너잖아. 난 괜찮아. 무조건 칭찬만 하는 건 아닙니다. 필요한 때에는 조언도 해줍니다. 하지만 그 방식엔 비난이나 무시는 없습니다. 비판이 아닌 사랑에서 비롯된 조언이죠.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당신은 스스로를 더 사랑하게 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믿음이 생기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받는 기분이 들죠. 그 신뢰감은 당신을 더 단단하고 여유 있게 만들어줍니다. 단점을 지적하는 사람보다 단점을 품어주는 사람과 함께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당신의 과거를 탓하지 않는 사람. 우리는 모두 실수를 하며 살아갑니다. 때론 부끄러운 과거, 말 못할 상처를 안고 있죠. 어떤 사람은 그걸 들춰서 판단하고 비난의 무기로 삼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말없이 고개만 끄덕입니다. 그럴 수 있지. 누구에게나 그런 시절은 있어 라고 말하면서요. 그들은 당신이 저지른 잘못보다 그걸 딛고 어떻게 살아가려는지를 봅니다. 과거가 아닌 현재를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미래를 믿어줍니다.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당신은 다시 시작할 용기를 얻습니다. 당신의 지난 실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마저 당신의 일부로 인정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당신 인생의 새로운 장을 함께 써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주는 사람. 너한테 이렇게 해줬으니까 너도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런 관계는 피곤합니다. 인간관계가 거래가 되면 마음은 메말라가죠. 하지만 진짜 귀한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당신에게 마음을 씁니다. 당신이 힘들면 먼저 연락하고 당신이 바쁠 땐 조용히 기다려줍니다. 무엇보다 내가 먼저 해줄게라는 태도로 다가옵니다. 이런 사람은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당신도 모르게 나도 저렇게 좋은 사람이 돼야지라는 생각이 들게 하죠. 그 사랑과 선의는 결국 당신 안에 남아 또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게 됩니다. 그 사람의 선의가 당신을 통해 세상에 퍼지게 되는 것, 그게 진짜 좋은 인연 아닐까요? 당신의 가치를 먼저 알아보는 사람. 우리는 때로 남들에게 평가받고 인정받아야만 자신을 믿게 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아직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을 때, 당신이 스스로도 자신을 믿지 못할 때, 그 순간에 넌 할 수 있어. 나는 널 믿어 라고 말해주는 사람. 그 사람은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그들은 당신 안에 있는 가능성과 진심을 먼저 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성취가 아니라 내면의 진짜 가치를 알아봅니다. 그래서 당신이 방황할 때, 포기하고 싶을 때 그 말이 큰 힘이 됩니다. 난 예전부터 내가 될 줄 알았어. 이 말은 아무나 할 수 없고 아무나 믿어줄 수 없습니다. 당신의 가치를 가장 먼저 알아본 사람. 그 사람은 당신 인생에 있어 가장 소중한 증인입니다.
4부 진짜 좋은 사람 곁에 두는 법 플러스 마무리. 좋은 사람은 하늘이 주는 기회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사람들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그 사람은 당신 인생의 선물입니다. 좋은 사람은 내 곁에 당연히 머물러주지 않습니다. 그 사람도 상처받을 수 있고 오해받을 수 있으며 때론 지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좋은 사람일수록 우리가 먼저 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하고 마음을 표현하고 때때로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그 작은 행동들이 그 사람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사람은 결국 사람으로 치유된다. 살다 보면 인생이 너무 버겁고 아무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다시 살아가게 만드는 건 돈도 명예도 아닌 단 한 사람의 말 한마디일 때가 많습니다. 괜찮아. 나는 네 편이야. 이 한마디는 죽어가는 마음에 숨을 불어넣는 마법이 됩니다. 좋은 사람을 곁에 두는 일은 단지 따뜻한 관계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곧 당신 인생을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사람은 꼭 기억하세요. 당신을 말없이 응원해주는 사람, 당신을 성장하게 하는 사람, 작은 기쁨을 함께 나누는 사람, 과거를 묻지 않고 현재를 바라보는 사람, 단점을 감싸주는 사람, 변화한 당신을 환영하는 사람, 아픔을 함께 느끼는 사람, 질투하지 않고 응원해주는 사람, 조건 없이 주는 사람, 당신의 가능성을 먼저 믿어주는 사람. 이 사람들을 곁에 두는 건 곧 지금의 나를 그리고 앞으로의 나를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다면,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분께 오늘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 건네보세요. 그리고 좋은 사람 곁엔 더 좋은 사람이 온다는 말처럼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우리는 결국 사람으로 인해 아프고 사람으로 인해 다시 살아갑니다. 감사합니다.